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인마스터 카페 스텝 청양입니다.
분양이
공인마스터에서 왜 갑자기 부동산 유튜브를 개설했는지 궁금하시죠?
공인중개사 준비하시는 수험생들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부동산과 재테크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최근에는 또 집값이 올라가면서 청약 열풍이 불고 있는데 청약 정보를 많은 분들에게 쉽게 전달해드리고자 공마부동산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와! 저희 공마부동산에서는 부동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 전달보다는 카페 회원님들이 평소에 궁금해하시고 이제 막 부동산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부동산 전문 지식, 월별 청약 정보, 재테크 꿀팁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청약 시 저희 공인마스터 카페에서는 어떤 부동산 정보를 얻을 수 있나요?
네, 월별 청약 정보는 기본이고요. 부동산 뉴스, 부동산 멘토님들의 재테크 칼럼 등 한눈에 이 많은 정보들을 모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게시판 소개를 해드릴게요.
고고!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서 공인마스터를 검색하신 다음 맨 위에 있는 이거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왼쪽 게시판이 모아져 있는 부분에서 스크롤을 내려주시면 이렇게 부동산 이야기라는 게시판이 있어요.
네.
거기서 이제 재테크 정보 공유, 부동산 구인 구직, 분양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네.
먼저 재테크 정보 공유 게시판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어, 이 게시판에는 월별 청약 일정과 정책 등이 올라와 있는데요. 지금은 벌써 십일월 주요 청약 일정들이 업로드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 십일월 청약 주요 일정에서는 뭐 이편한 세상 신곡 파크프레임, 둔촌 올림픽파크 에비뉴포레 등 굉장히 다양한 청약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음, 그런 다음 그 외에도 부동산 대출과 다양한 지원 정책 등이 보기 쉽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확인해보세요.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자, 그러면 청약 씨 다음 게시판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 밑에는 부동산 정보 게시판이 있는데요. 부동산 뉴스 게시판에는요, 이렇게 매일 핫한 부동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 뉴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이렇게 오늘 뉴스를 요약해서 올리고 있는데요.
자세한 원문, 원문은 링크를 참고해서 직접 읽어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곳에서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분양 정보 게시판이 있는데요. 청약 홈, 홈페이지에서 업로드되는 당일 청약 일정 리스트를 한눈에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류별로 나누어서 청약 일정과 당첨자 발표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청약 신청을 하실 때 함께 보면 좋은 정보도 이렇게 한눈에 모아두었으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공인마스터 이렇게 많은 부동산 정보가 있는지 몰랐네요.
맞아요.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 공인마스터에서 매일 올라오는 청약 일정 꼭 간편하게 확인해보세요.
아래 더보기란에 공인마스터 부동산 정보 게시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꼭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영상은 이제 매주 수요일 다섯 시에 업로드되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꿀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